20절까지입니다. 15절부터 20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 금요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작은 자 중에 한 명이라도 잃지 않으려면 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할 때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교회 공동체에서 성도들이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다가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생활을 하지 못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예배도 잘 나오고 하나님 말씀도 잘 듣고 성경 공부도 잘하다가 또 열심히 섬기다가 어느 날 갑자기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제 잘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가서 물었더니 이제 자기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 시작됐다라는 것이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게 지금 자기에게 벌어졌으니 일단은 신앙생활은 이제 제쳐두고 이것에 집중하고 나중에 가겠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만약 그렇다면 보통 이 세상에서는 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대개 남의 일인데 내가 왜 간섭을 해 라고 하면서 그냥 신경 쓰지 않고 가만히 있게 되죠. 왜냐하면 남의 일에 간섭하다가 괜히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교회 공동체는 세상과 전혀 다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자꾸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기도할 때 그 사람이 생각나는 것이죠. 이제 한 주, 두 주 안 보이다가 한 세 주, 이제 한 달이 넘어가면 무슨 일이 있었나라고 계속해서 생각이 납니다. 동시에 저 사람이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있게 되죠. 참된 교회의 성도라면 나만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가고 하나님께 복받으면 된다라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그 신앙이 결코 좋다고 말할 수 없죠. 그러면 좋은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이 주님 앞에서 제대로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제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주님 앞에 성장해 나아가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주님 앞에서 이제 천천히 그리고 점점 더 성장해 나가는데 나머지 사람들이 뒤처져 있다면 그것은 잘된 일이라고 말할 수 없죠. 그렇게 된다면 그 앞에 나가는 사람들만 앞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우리 모두 전체가 다 처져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교회 공동체는 언제나 늘 함께 있습니다. 몇몇 사람들만 엘리트가 되어 가지고 뛰어나게 성장하는 법은 없지요. 우리 교회 안에서 몇몇 사람이 잘 해나가는 그것은 그것으로 이 모든 게 해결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교회의 참된 모습은 우리 모두가 교회 공동체로서 같이 성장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헤쳐나갈 때 비로소 됩니다. 더 나아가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교회 전체가 조금 더 나아가서 세계에 있는 모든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만약에 몇몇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나아간다고 하지만 나머지 교회들은 뒤처진다면 정말로 그 교회의 모습을 잘 드러낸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 혼자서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마음을 쓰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마음을 어느 정도까지 해야 할까요? 마태복음 18장 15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아멘. 어느 날 교회 공동체에서 어떤 형제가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제가 알고 싶어서 알게 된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 알게 됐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나는 그거를 알게 되는 것이죠. 만일 이런 일이 있다고 생각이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 살아간다고 생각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은 먼저 혼자 가서 얘기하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먼저 죄를 범한 형제에게 찾아가서 이야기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이야기를 하려면 그냥 무턱대고 가서 얘기하면 듣습니까? 전혀 듣지 않습니다. 우리가 많은 준비를 해야겠죠.
그러다 보니 어떤 사람이 주님 앞에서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걸 알게 되어도 어차피 똑같은 죄인인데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지, 내가 무슨 얘기를 하겠어, 먹히긴 하겠어 라고 하면서 전혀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제대로 된 마음을 가진 것이 아니죠. 오늘 말씀에서는 너희 형제 중에 누가 범죄하거든 그러면 그것을 너무 안타깝게 여기면서 개인적으로 찾아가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물론 그에게 가기 전에, 가서 이야기하기 전에 우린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기도를 해야겠죠. 그래서 주님의 뜻을 깨닫고 내가 개인적으로 찾아가 어떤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또 그의 마음을 움직여 달라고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겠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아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더 나아가 우리 형제 자매와 같이 함께 바로 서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먼저 우리 마음 가운데 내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그 말씀의 역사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 역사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형제에게 찾아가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그런데도 이 사람이 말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세 사람을 같이 데리고 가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이 교회의 지체들이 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같은 교회의 형제 자매들이 함께 가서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두 가지 의미를 갖는데요. 첫째로 이 두세 사람이 같이 권면하는 것이죠. 혼자 권면하는 것보다 같이 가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서는 되겠느냐, 또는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이렇게 말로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증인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한 사람으로는 증인이 될 수 없으니 언제나 두세 사람이 증인을 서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내가 이 두세 사람을 데리고 가서 이렇게까지 권면을 했는데도 이 사람이 듣지 않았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증인의 역할을 할 사람들을 같이 가라는 것이죠.
두세 사람과 같이 가는 것은 한편으로는 그 사람을 같이 설득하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정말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심정으로 정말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이 다시 주님 앞에 바로 서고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같이 가는 겁니다. 그러나 또 한편에서는 이 사람들이 증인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그렇게까지 했는데 듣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다음에는 교회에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교회에 이야기한다는 것은 첫 번째로 우리가 교회로서 모일 때 공적으로 이야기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둘째, 교회의 대표자들에게 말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범한 형제에게 개인적으로 찾아갔는데 듣지 않으면 두세 사람이 함께 가고, 그래도 듣지 않으면 교회에 말하는데 교회의 대표자들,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 교회의 대표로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대표자들에게, 그 섬기는 분들에게 가서 그의 형제들의 사정들을 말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책임을 가지고 이제 어떻게 이 형제를 대할지 논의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하는 일입니다. 특별히 장로들이 해야 할 일들은 우리 교우들의 삶을 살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주일마다 예배 시간에 선포되고 있는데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장로님들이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종교개혁 시대에는 성도들 가운데 세워지는 장로의 직임을 회복시킨 후에는 장로님들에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 시대에는 장로님들이 날마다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서 성도님들 한 명 한 명이 정말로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주의 교훈으로 양육하고 있는지까지 돌아보았죠. 만약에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다면 아까 말씀한 것처럼 개인적으로 찾아가고 또 두세 사람이 찾아가고 그렇게 되지 않다면 이제 당회에 이제 부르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동안 무슨 일이 없는지 왜 그렇게 됐는지를 이제 얘기하면서 때로는 야단도 치고 벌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 시대 때처럼 오늘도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만약에 오늘날 그렇게 장로님들이 돌아다니면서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녀들을 교육하지 않는다고 불러가지고 야단치고 혼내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만 교회가 있느냐 하면서 당장에 다음 주부터 옮기게 되지 않을까요? 오늘날 그렇게 하면 기분 나빠서 다음 주부터는 다른 교회에 출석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런 현상은 뭐가 잘못돼도 제대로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게 만약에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완전히 망각해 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도 그 말을 듣지 않으면, 교회의 말을 하고 교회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그들을 불러서 얘기를 했는데 끝까지 말을 듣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하고는 더 이상 교제도 하지 말고 사귀지도 말라고 합니다. 물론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교회 성도들이 이런 일에까지 가기 전에 미리 주님 앞에서 우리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또 사랑하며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문을 읽을 때 우리는 이렇게까지 주님의 무서운 경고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곳이죠. 또한 용서가 가득한 곳입니다. 하지만 교회에 왜 이토록 출교같이 엄격한 것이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잘못한 걸 보면 잡았다 요놈이라 하죠, 요즘. 그것을 어떻게든 잡아서 온 사람들한테 드러내고 창피를 주고 모욕을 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교회의 출교의 목적은 그것이 아니죠. 만일 형제 또는 자매가 죄를 범하거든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면 그 성도가 주님 앞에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모두가 함께 마음을 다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바깥까지, 왜 출교까지 합니까? 결국은 그 형제가 되돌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지금은 아무리 말을 해도, 아무리 설득을 해도, 아무리 권면을 해도 귀를 막고 눈을 감고 있으니까 그 형제가 되돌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지금은 그가 주님 앞에 제대로 사는 것을 전혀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니까 그런 조치를 취해서라도 내가 주님께 돌아오는 것이 정말로 소중한 거라를 깨닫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우리가 옆에 있는 성도들을 세우는 일에까지 우리의 마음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4절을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잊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교회 공동체에 같이 나오는 성도들 가운데 어떤 한 사람이라도 잊는 것은 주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잊는 것은 그저 예배에 나오지 않는 것, 시험에 들어서 봉사를 다 내려놓고 시험에 빠졌다, 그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잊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지 못해 결국 하나님 앞에서 끊어짐을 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원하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따라서 주님의 마음을 알면 우리도 그 주님의 마음을 닮아서 우리에게 주어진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서 여러분을 맨 처음 전도해 준 사람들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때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정말 하나님을 떠나 내 마음대로 살았던 그때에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 복음을 전해주며 나와 함께 예배에 같이 가자고 권면했던 그 사람들의 마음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저는 예수님을 중3 겨울 때 이제 믿었는데요. 인격적으로 만났죠. 그 전에 저는 교회를 놀러 다녔습니다. 어떻게 놀러 다녔냐면 그냥 놀러 다닌 게 아니라 저희 어머니한테 용돈을 받으면서 이제 놀러 다녔어요. 저희 어머니가 예배를 드리면 5,000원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때 이제 PC방이 한 5,000원이면 한 7시간 정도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예배를 드리고 이제 점심을 먹고 PC방에 갑니다. 그러다 어떤 날은 이제 간척을 하는 거예요. 아침 일찍 이제 지난주에 용돈을 받았으니까 PC방에 가서 게임을 하다가 점심시간에는 교회에서 밥을 먹고 다시 이제 게임을 하러 갔죠. 그러다 이제 걸리면은 이제 한동안 용돈이 끊어졌는데, 제가 다른 것은 다 기억하지 못하지만 저희 어머니와 저희 누나가 저 예수 믿고 구원시키려고 저를 위해 금식 기도한 그걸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기억을 못하는데 어느 날 저희 누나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너가 예수님을 안 믿었을 때 내가 예배 시간에 만약에 10시면 9시에 일어나서 너를 위해 한 30분을 기도하는 거예요. 얘가 오늘은 짜증내지 않고 말 그대로 이제 난리치지 않고 이렇게 갈 수 있게 달라고 이제 기도를 하고 이제 문을 딱 하고 이제 예배 가야지 하면 제가 막 안 가네 뭐 가네 뭐 이렇게 난리를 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용히 문을 닫아요. 다시 기도를 한 10분 정도 하고 오면 이제 제가 가자고 이제 나왔다는 거죠. 근데 저는 그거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근데 저희 누나는 저를 위해 기도하고 늘 복음을 전해주고 항상 예배를 같이 가자고 했기 때문에 그것을 나중에 제가 예수님 믿고 이제 제가 죄로 인해 막 괴로워할 그때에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 자신의 시간과 마음을 다했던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나에게 귀찮게 찾아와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구원을 받아야 한다고 이 세상에 있는 게 전부가 아니라고 나에게 목 놓아 말했던 그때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그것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바쁜 일이 있어서 귀찮은데 왜 나에게 이렇게 예배를 드리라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고 했을까? 그러나 주님의 이 마음을 이해하고 나면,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그때 이제 깨닫게 되죠. 아, 내가 그런 사람이었구나. 아, 내가 정말 소망이 없고 진짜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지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시고 믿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제는 우리가 나 한 사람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서는 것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 형제 자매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섬겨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사용하셔서 우리들을 움직여 나가시죠. 이 세상적인 방식으로 교회를 보면은 교회가 아무런 힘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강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려면 그 교회에 속한 성도들이, 형제 자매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며 우리 삶 가운데 순종해야 합니다. 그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를 하고 우리를 변화시키죠. 만약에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저 주일에 시간이 됐으니 늘 했던 것처럼 모여서 주의 말씀을 듣고 또 한 주 지나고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는 이 세상에서 무력한 존재로 여기게 되겠죠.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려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이죠. 어떻게 하면 나의 삶을 통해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세울 수 있을까? 우리는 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반대로 말하면 어떤 때는 어떤 식으로 사람들이 너희 가운데 끊어질 수 있는지 대해서도 말씀하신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다른 형제 자매에게 다하지 않는다면 그 형제는 하나님에게 떠나 끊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를 끊임없이 용서하는 공동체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끊임없이 용서하는 것이 없다면 우리는 주님 앞에서 제대로 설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교회 공동체에 문제가 끊이지 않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교회는 용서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회에 발생한 모든 죄를 모른 척 하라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서지 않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마음을 다해 세워나가야 합니다. 이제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앞에 굳건하게 서서 다른 성도를 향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 돌보는 사랑과 용서가 넘쳐나는 우리 은곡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동안 형제 자매에게 무관심한 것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온전히 세워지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하게 하소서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작은 자 중 한 명이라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불러주시고 또 이 땅에서 함께 더불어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서로를 아낌없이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동안 바쁘다는 이유로, 분주하다는 이유로 형제 자매에게 무관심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나에게 관심을 가지며 나를 위해 열심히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아버지께서 나 혼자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함께 부르셨는데 다른 형제 자매들을 헤아리지 않고 오직 나의 성공을 위해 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서 온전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한 거 아시오니, 그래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셨사오니 주님, 나 혼자 잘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한 마음과 한 뜻을 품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끊임없이 나에게 집중하고 끊임없이 이 세상에 우리의 시선이 돌아갈 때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와 함께 하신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고 용서하며 마음을 다해 섬겨 그들을 온전히 세우는 그 복된 일에 우리 모두가 귀히 쓰임 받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